Oh, now this is blasted way back there, on its way.
게리콜 부셔드렸습니다.
thirty-third homer of the year, and they throw a pair on the board. It's two.
<laughs> 게리콜이가 개걸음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원래 제가 이제 홈런을 잘 치는 호타였는데 바로 전 영상에서 도루까지 성공하면서 이제 호타준족으로 거듭나는 박매직의 모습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월드 시리즈를 할 쯤에는 이십 개의 도루에 성공해서 이십 이십 클럽에 가입한 채로 우리 팀의 우승을 이끄는 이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두를 굳히면서 저의 어떤 호타준족의 이미지, 호타준 족발이 아니고요, 호타준족, 족발이 아니야. 어. 오늘은 과연 몇 개의 홈런과 몇 개의 도루를 성공할 수 있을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야, 얘기 들었냐? 우리 겔주 이제 도루 준내 한다던데 감독 제정신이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출루를 해야 도루를 할 수 있겠죠. 그 주자 일 루입니다. 빡!
Out towards left center.
초구 홈런.
Gallo on the move.
고고, 뛰어 뛰어 뛰어.
Nice grab on the run. Two down. First pitch, and he just two down.
구다이. 아, 우리 스펀지밥님 유튜브 보다 왔는데 라이브는 다르겠죠? 완전히 다른 모습 보시면 됩니다. 라이브랑 유튜브는 맛 자체가 달라요.
벌써 주문이 들어왔네요.
짜장면 배달시켜 먹는 거랑 중국집에서 먹는 거랑 다르듯이.
저는 유니 양념족발 주문이 들어왔네요.
그렇지! 어?
Urias
라이브는 유튜브보다 더 심각합니다.
That's out number three.
저걸 잡아?
White, they're on top.
아, 누가 봐도 새는 거 아니었어?
Yo one.
갔어요!
He sends two one.
팔 회에 영양가 만점에 솔로 홈런. 감독님! 아, 무슨 공갈포야. 팔 회에 지금 영양가 만점에 지금 영양가 만점에 호타준 족발. 입 벌려. 족발 들어간다. 이겼죠?
And now it's Austin Hays for the fourth lever.
아이고, 수비해주면 이기죠.
Now pop up on the infield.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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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오케이 오케이.
That one down.
공수 양면에서 활약하는 박매직. 어! 왜 저 이걸? 아, 다 이겨놨는데 이걸. 스코어 발로우 제가 말아먹었나봐. 영 점 이 이닝 동안 이 점 줘가지고. 아니, 볼티모어 그 주황색 구단이라 마지막에 폭죽 쏘는 거 봤어? 어느 팀이 상상이 됐네. 자, 고급 야구만 해도 타점. 고급 야구 쌉 가능이죠? Oops!
In the dirt, gets away from Lee.
들어오나?
He's put it third.
어, 안 들어와 왜? 이 정도면 들어올만 하지 않아?
Stands it now. Good eye right there.
쓰리볼.
And a pitch.
<laughs> 어?
Strike.
까비. 자, 눈 감습니다. 눈 감습니다. 어?
Next offering finds the zone, and the count is full.
괜찮아 괜찮아. 아, 어차피 안 들어와. 세 개 연속 스트라이크 어려워.
And there's ball four.
Means throws it dives back in.
<laughs> 또 견제를 해. 도루 각입니다. 이거 그 작전 알지? 한용덕 감독님 그 작전. 그 이 루 도루했을 때 삼 루 주자가 홈에 들어가기 작전. 그거 뭔지 알죠?
Another move first. And he's back at the corners.
역시 발빠른 주자 신경을 많이 쓰는구만. 아, 그만해라. 좀 앞으로 던져라.
In again.
마! 땅! 땅! 마! 땅! 땅! 마!
Lefty out of the stretch. Runners at first and third.
아!
Tag.
어?
Kind of a gamble right here. They're trying to stay out of the hurt.
죽었어? 이거는 비디오 판독. 아, 이거는 발이 먼저 들어갔죠. 헤드 퍼스트를 할 걸 그랬어.
This season.
그러게 돈가스 튀김옷 좀 버리라니까 왜 놔둬서 아웃하이해.
Short hop liner. And it's short. That's the third out.
<laughs> 병살 코스 칠 줄 알고 이미 투아웃이었습니다.
도루티 홈이 왜 동네 아저씨 마실라가
타점 쐐기 타점 갈게요.
Swung on, belted. That's back.
설마 넘어가? 아, 넘어가지 마라. 이거 팔 대 영은 좀 그래. 어, 그래.
Pulls it in on the warning.
오케이 오케이. 아, 인정 인정. 아, 인정 인정.
White Sox strand a couple as they are unable to do.
아, 팔 대 영 재미없잖아. 어, 인정.
On the ground to the left. Hernaiz handles the chance.
아, 병살 코스였죠.
It's a one two
병살 코스 칠 줄 알고 주자가 없었죠.
Sox.
투아웃이었고요. 손해보지 않았습니다.
They win by seven runs. It's a real encouraging
<clears throat> 어? 어? 도루! 박. 내 관심이 도루 개수에 있는데 they are not good. 너무 도루 시도가 많다는 얘기 아니야? 예, 뭐 솔직히 말해주세요. 통계학적으로 도루하다 잡히는 거나 팀에 very very costly하다. Steal cost가 비싸다. 어. 어, 도루 하고 싶은데 이거 한번 개겨볼까요? 아니, 어떻게 시도도 하지 않고 어떻게 성과를 낼 수 있죠? 어떻게 시행착오 없이 내가 발전할 수 있죠? <laughs> 연습할 때만 하고 게임에선 하지 말래. 싫은데요? 싫은데요 가요. 뭐라고 할지. 싫은데요? 너의 어떤 힘과 재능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그걸 더 갈고 닦아라. 도루가 아니다. 너는. 한 번 더 개깁니다. 아, 나는 좀 더 나의 플레이를 확장하고 싶은데요. 아, 감독도 씨. 그럼 알아서 해 좀 해주지. 계속 선택지 나와. 네가 베이스에 있을 때만 그 필요 없는 거를 그냥 하지 말라는 거. 그렇게 말하는 거 좀 좋진 않은데요. 한번 개겨볼게. 어떻게 되나? 아, 왜냐면 나 근데 도루 하고 싶단 말이야.
이정
네가 그걸 좋아할 필요가 없어. 네 꼴리는 대로 하는데 하여튼 너 못 보여주면은 너는 you gonna sit이야. Now get out of here. 어, 감독하고 사이가 안 좋아졌네. 도루 때문에. 어, 잘할 거야. 걱정 마. 아, 잘하는데 어떻게 안 쓰나 감독이. 자, 뉴욕 양키스와의 경기. 아, 이거 봐. 삼 번에 쓸 거면서 감독님은 참. 에이그, 잘 해드릴게.
time to adjust and think.
서드 가고 난 도루 가고. 아, 까비.
팬통 갓동님하고
감독님이 아, 저새끼 꼴배기는 싫어도 잘하긴 해 이렇게 생각하겠지? 아, 이렇게 잘하는데 어떻게 빼. 감독님 실력으로 보여드리잖아. 실력으로. 아, 그깟 도루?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하게 해주세요. 네, 알아 할게요. 아, 네. 어, 오 대 일? 어, 감독님 죄송합니다. 분위기 안 좋을 것 같은데. 야, 이럴 때 눈치 좀 봐야 돼. 아, 넘어갔네 이거. 아, 감독님! 아, 이래도 도루 하지 마? 아, 홈런 치고 도루 할 건데? <laughs> 감독님 쓴 웃음. 저 새끼 싫어하는 애가 잘하니까 열받죠. 약간 웃은 것 같은데? 심통 나 있는데 속으로 살짝 웃은 것 같은데? 아이, 잘 치는데 어쩔 거야. 여기서 만루 홈런 쳐주면서 역전할 건데 어쩔 거야. 감독님 딱 기다리세요.
형 끌고 간 사람 매니저인 거 보면 감독 말고 단장 아니여?
아, 몰라. 아, 누구든 내가 이렇게 잘 치는데. 에? 그깟 도루 좀 한다고. 아, 이거 슬라이드 뭐야 얘. 아, 나이카 싱커였어. 어우, 긴장돼. 아니, 감독이랑 사이가 안 좋으니까 왜 이렇게 긴장되냐? 아, 그 전에 되게 맘 편히 쳤거든? 아, 감독님! 아, 속으로 내가 못 치기만 해봐라 이러고 있지 지금. 아, 그래도 우리 팀 감독이면 선수가 잘 치라고 해야지. 너 이거 못 치기만 해봐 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아, 이렇게 하면 내 야구 어떻게 해 이거를. 아, 되게 불편해 지금.
한 번만 걸려라. 저거 아주냐.
<laughs> 살았다 씨. <laughs> 감독님! <laughs> 졌는데 자르시던가. 어, 오 대 사까지. 아, 내가 안 치면 팀이 뭐 굴러가질 않는구만. 삼 타점 했는데 오 대 사야. 감독님, 투수 운용 좀 잘 하시고요. 오 점이나 주시지 마시고요. 아시겠어요?
하게 틀고 족발에 하이네켄.
졌네. 아, 이걸 내가 홈런 치고 삼 타점을 해도 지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어 게리콜이다. 얘는 잘 던지지 않나? 게리콜 부셔드렸습니다. <laughs> 게리콜이라 개걸음인가? 아, 감독님 이제야 웃으시네. 아, 감독님 이렇게 홈런 쳐드리잖아요. 아, 일루 나갔을 때 도루만 좀 하게 해줘요. 아, 내가 매번 도루 한다는 게 아니잖아. 가끔 일루에 나갔을 때 도루 정도는 좀, 그러니까 감독님이 좀 양보해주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각 때문에 도루 좀 하겠다는데.
투볼. 커브 옵니다. 너클 커브 옵니다. 커브 노립니다. 떨어지는 커브. 그렇지! 야! 커브 노려서 봤지? 이것이 박매직의 지능과 피지컬이 합쳐진 게리콜의 수싸움 위에 있다는 거죠. 이것이, 아이 감독님! 아 이제야 웃네. 아유 표정 좀 푸세요.
타격 코치 감독님 어차피 쟨 홈런 아니면 삼진이라 도루할 기회도 없을 텐데.
와우! 풍차 돌리기. 감독님을 위해서 특별히 풍차 돌리기 한번 해드렸습니다.
허허 즈 아찬세기 한 타석 줄여봐라.
<laughs> 아 이거 감독님이, 아 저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좀 불편해서.
진짜 개차다 진짜.
물론 한 번을 못 치지 않았지만, 아 나도 실수할 수 있는데. 감독님, 아, 한, 한 번만 뛸게, 한 번만. 아 도루 한 번만 할게 진짜. 포수 능력 보고 할게. 어? 이거 정확성 안 좋아. 오십이야, 오십이. 할만해, 할만해. 아씨. 뭐야?
그 아찬세기게 관종님 그 찢어지기만 가족들한테 해야지.
끝났어? 아이, 야! 아이, 지금 뛰려고 하고 있는데 삼진을 임마. 아이, 지금 준비가 다 했는데 그거를. 아이, 새끼. 아이, 좀 뛰게 좀 해줘. 이겼죠. 아, 솔직히 나 때문에 이겼잖아요, 이번 경기는. 근데 이게 뭐냐면은 감독한테 찍히고 이게 좀만 못하면 뒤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고도의 집중력. 갑자기 잘 치게 돼. 멀티 홈런 치고 막. 야, 이거 못 치면 좆된다. <laughs> 그러면서 막. 갑자기 홈런 늘어나지 않았어? 아, 트레이드 안 해. 왜 감독님이 그런 감독님 아니야. 뭐 여러분들처럼 막 보복으로 트레이드하고 그런 사람인 줄 알아? 음.
야구나 잘해라. 피피엘 해서 씨에프 딸 생각하지 말고.
박매직도 추천하는 호타준 족발 보쌈도 있어요. 호타준 보쌈과 호타준 족발은 매일매일 새로 만드는 아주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족발과 보쌈입니다.
호타준족 호타 아닌데요. 호타준족인 것 같은데요. 호타 플러스 진짜 족발이 인분.
조금 들고 있는 손 모양 닮았네.
마, 내가 어제도 마 족발 묶어! 에이?
이미 달려 있으면서 크크.
너그 서장이랑 에이? 보쌈 묶어! 에이? 호타준 족발은 최소 열 번의 방망이질로 두들겨 패서 호타해서 만든 족발입니다. 매우 매우 쫄깃해요.
야 얘기.